좀 쉬러 갈게요. 고생했습니다. 끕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끝. 어, 방종했어.
가지마요.
어. 아니, 어? 아니, 이렇게 눈치가 없어. 이렇게 피곤하고 그냥, 어? 잠 못 들면은 뭔 영도 그냥 정신병 걸리게, 어? 그냥 한 판에 그냥 천 개, 만 개 하고 빨리 자러 가라고 하면 되지, 그냥, 어? 이렇게, 어? 아, 시청자 실망. 괜찮아! 어? 얘네는, 얘네는 나 아니잖아? 나, 그 내 한마디면 껌뻑껌뻑 해가지고, 어, 이따위 인간들은, 어, 시청자는 너무 쉬워. 어? <laughs> 아이고! 방종을 안 했네.
땡이님 구독 구 개월 감사합니다. 야채진우 전무님 구독 구 개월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자, 방송이 꺼진지, 자, 방송이 꺼진지 모른 채, 어, 자, 지인 스트리머와 통화를 했습니다. 어, 자, 해당 녹음은, 어, 제 의도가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.
사 차 자숙 영도 하면.
오해가 있었, 이, 오해가 있었기 때문에 죄송영도 이십 분 및 이십 일간 자숙을 하면서 방송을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음.
자이언트 밑줄 코브라님 구독 구 개월 감사합니다.
미션 방송 키면 천 개가 아니고 지금 방송이 켜져, 안 켜졌어요?